I'm not cool. I'm not cool.
맞나요?
춤에 그만 욕심 내세요.
아, <laughs> 춤 오래 췄습니다.
그만 좀 하세요, 제발. <laughs> 약간 부심이 있어요.
저 무려, 네, 그렇죠.
근데 제가 굉장히 말리는 편인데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쩨와TV의 제와입니다.
댄서 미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music video 리액션 벌써 3탄.
3탄.
네, 저번에는 우리 팝을 두 곡이나 했었죠.
와. 그렇죠.
이번에는 가요를 들고 와봤어요. 현아님의 I'm Not Cool 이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.
오. 오.
현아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원래 컴백 예정이 있었다가 이제 어떤 사정으로 인해서 좀 컴백이 늦어졌는데 감안해서 훨씬 더 공을 들이고 갈고 나오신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. I'm Not Cool 들어보셨나요?
이미 너무 지금 핫해진 곡이라서 노래는 많이 들어봤고 의상이나 이런 거는 컷을 많이 봤는데 뮤비는 일부러 안 봤어요.
네. 그렇죠.
이번에 딱 보면서 느끼려고.
지금 벌써 SNS 다 도배.
난리 났죠, 지금.
도배.
회사를 옮겼잖아요.
아, 그렇죠. 네.
네, 싸이의 피네이션으로 또 이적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음악성도 더 기대가 되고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기대하면서 이번에 리뷰하려고 합니다.
네. 그렇죠. 피네이션으로 회사를 이적하고 나서 그 현아님의 커리어가 굉장한 좀 전환점을 맞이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그전과는 다르게 좀 약간 worldwide적인 international한 세련되고 팝적인 스타일이 되게 많이 가미돼서 역시 대상형 회사에 있으니까 <laughs> 역시 그 세계를 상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.
그치. <laughs> 사랑해요. <laughs>
한번 봐볼까요? 다 같이 보시죠. Let's go!
Go. 아, 눈빛 봐.
처음부터 이제 압도하네요.
잠깐만요. 아, 너무 이쁘다.
이 의상이,
약간 뱀을 상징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요?
네. 저 의상 만드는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저 어떻게 한 땀 한 땀 꿰맸나?
수작업으로. 그죠?
저거 입고 벗을 때가 이런 거 별로 신경 쓸 필요 없는데 굉장히 궁금해지는, 네.
<laughs> 그죠?
입고 벗을 때 궁금하네요. 네. 그렇죠, 이제.
아, 이 갈고 나왔다.
네. 아, 여기 본격적으로 후기.
아이.
아, 요런 진행이군요.
아이, 아, 안무 너무 좋은데요?
아, 예. 지금 약간 요쪽에 약간 소름이 돋는. 네. 아, 좋네요.
아, 끼가 너무 많아서 이 친구는.
이거 되게 이런 아이돌 준비하는 친구들 이런 거 보고 많이 배워야 돼요.
진짜 많이 배워야 돼요.
큰 귀감이 되는 아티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요.
너무 잘 알아요. 본인이 어떨 때 이쁠지, 어떨 때 먹힐지 이런 포인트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.
네.
아우, 저 표정 봐요.
그쵸.
아우, 뭐야.
Yes. 아, 이거 안무.
그거 맞나요, 그거? 저 이게 접시 dance 같은데?
아, 그렇죠. 아, 예. 아, 좋아요. 대충 외웠어요. 예. 아, 좋네요.
아, 너무 예쁘네.
예.
뱀을 형상한 게 맞나 봐요.
그쵸. 약간 인도 여신 같은 느낌도 들고, 이런 스타일이 참 계속 많이 나오면서도 항상 새로워요. 아, 이런 스타일이 많잖아요.
그러니까요. 맞아, 맞아.
근데 이 현아님만의 스타일로 재구성한 느낌 아주 훌륭합니다.
아, 진짜.
너무 좋아요.
아이.
아, 그렇죠.
근데 이게 약간 반어법인가요? 왜 쿨하지 않다는 거지? 너무 쿨해 보이는데?
그러게요. 가사 한번 이제 나중에 한번 분석을 해보죠. 뭐.
너무 예쁜데요?
이게 안 나오네요? 언제 나오지? 이게 굉장히 중독성 있는데?
집착하지 마세요.
아, 네.
<laughs> 좀만 기다려봐.
네. 네, 아, 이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?
약간 노련미가 확실히 생겼어요.
그렇죠.
원래도 잘했는데. 뭐야, 이 끼순이 뭐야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자, 여러분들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지금 3분이 훅 가버렸어요. 너무 강렬하고, 그래서 이거 또 계속 보고 싶고. 곡에 대한 거 좀 얘기를 해보자면, 이런 진행 자체는 YG에서도 그런 음악 스타일 많이 하고 이런 진행이 익숙하지만 뭔가 이게 현아님이 하니까 되게 새로워요. 정말 뭔가 이거 뭐, 네.
빡 왔죠? 뭔가 빡 오는 느낌이긴 해요. 이번에 완전 이를 갈고 나왔네요.
네, 맞습니다.
안무가 너무 연습을 많이 한 티가 많이 나요.
네.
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까지의 현아 솔로 안무들 보면은 확실한 기량을 보여주는 느낌보다는 이미지에 조금 더 가까웠는데 이번 거는 좀 연습량은 확실히 많았을 것 같아요. 댄서분들도 좀 힘들었을 것 같고 국내 안무팀과 이제 해외 안무가랑 협력을 했어요. 이게 리에하타라는 일본 굉장히 조금 트렌디한 안무가가 있는데 요즘에 되게 핫해요. 그분의 안무를 좀 받아서 응용을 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
이게 약간 완전 요즘 스타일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근데 뭔가 이게 새로워요.
그렇죠, 그렇죠. 새로운 느낌.
새롭고 뭔가 이 색깔이 확실한 느낌? 네, 되게.
그런 게 다 약간의 이제 싸이 대표님의 의견이 조금 들어가지 않았을까?
그렇죠.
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.
저는 그래서 항상 생각하는 게 재상이 형이 항상 안무를 체크하신다고 해요. 이거 저는 입김이 작용했을 거라 생각합니다.
현아라는 아티스트 자체가 업그레이드 된 게 너무 느껴져요.
네, 그렇죠. 공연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베테랑이에요. 짜여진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공연 베테랑이 느껴지는, 보면서도 되게 많이 놀랐었는데 정말 따봉이에요.
<laughs> 저는 방송 활동 예전에 했을 때 많이 봤거든요.
네네.
그때 이제 아무래도 무대에서 보는 이미지랑 이제 무대 뒤편에서 보는 이미지랑 좀 많이 다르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사람인지라.
네.
끼가 다분한 분이구나라는 거는 많이 느꼈는데 그래도 애기 같은 느낌은 있었거든요. 근데 약간 농염해졌어요.
네.
확실히.
차트가 나오자마자 좀 되게 상위권에 위치했더라고요.
이걸 보니까 이제 후속곡도 더 기대가 돼요.
아, 예.
후속곡이 이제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것도 좀 유심히 보면서 현아의 행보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자, 그럼 저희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<laughs> 알림 설정까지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
바이!